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괴물 친구를 지켜라 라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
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는 저희 뒤쪽에 보이는 짜잔 요 디스펜서로 저희의 친구를 뽑을 건데요.
네.
음.
이 디스펜서 안에는 착한 친구부터 무시무시한 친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안에 있는 친구 리스트를 좀 먼저 보자면요.
어.
자, 슬렌더맨, 샌즈, 럭키블록. 야, 이건 좀 약하네. 카툰캣, 사이렌헤드, 096, 허기워기랑 마미 롱레그, 그리고 비스트 밴딧까지.
<laughs> 쟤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laughs> 우리를 지켜주는 몬스터들인지 이게 <laughs> 살짝 반대가 아닐까 싶은데, 아무튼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고 하니까 또 지켜줘야겠죠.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그래서 괴물과 짝이 된 사람은 괴물 친구를 지켜야 하고 남은 두 사람이 괴물을 괴롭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제가 손잡이를 달아드릴 테니깐요, 미유님이 지키실 친구를 뽑아주세요.
네네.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슉, 슉. 좋은 친구, 좋은 친구. 이요.
어?
어?
어, 뭐야?
야, 럭키블록이다!
아, 아.
아니, 아니,
<laughs>
어, 어, 어,
잠깐만!
야, 일진인데?
나도 이렇게 귀여운 친구가.
오!
아!
일진인데요? 자, 그렇게 해서 미호님의 친구는요, 일진 럭키블록!
맞나?
오.
<laughs> 야, 얘는 지킬 필요가 없어
일진 럭키블럭인가?
귀여워.
보이는데. 자, 아무튼 이번에는 현재님의
어, 귀여워.
오?
친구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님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뽑아볼게요. 얍.
오!
오!
야! <laughs>
아니.
<laughs> 마미롱레그?
그렇습니다. 마미 롱레그가 나왔어요. 오!
아.
오! 새로운 공주를 또 지켜야 하나봐요.
그렇죠. 이번에도 공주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저번에는 괴물을 지켜버렸죠.
무슨 소리예요, 지금.
<laughs> 자, 이제 대망의 루비님의 친구만 남았는데요.
괴물이 듣고 있다고요.
자, 그럼 간다. 내가 지킬 친구야, 나와줘. 어?
응?
아.
샌즈다.
뭐야?
샌즈다.
와, 샌즈?
안녕.
얘는 제가 지킬 필요가 없어요.
오?
<laughs> 이거 봐, 노스페이스 패딩 입고 다니잖아. <laughs>
와, 주인공.
진짜 일진이네.
슬리퍼 찍찍 끌고 다닌다고. 얘가 무슨 괴롭힘을 당해.
와.
절대 당할 일 없지, 그치? 자, 아무튼 지금부터 저희가 친구를 다 뽑아서 짝을 정했으니까 누가 가장 잘 지키는지 한번 시작해보자고요.
무시하는데요? <laughs>
자, 그럼 첫 번째는 미호님부터 한번 지켜보시죠.
좋아요.
자, 장소는 여기가 괜찮다.
오케이.
여기 평지.
오케이, 오케이. 덤벼보라고.
현재님, 저희는 반대편으로 갑시다.
오케이.
여기서 저희는 이제 미우님의 친구를 괴롭힐 아이템을 찾으면 돼요. 야, 이거 망치로 때려도 잡겠다. <laughs> 그래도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미우님도 지킬 거라고 어떻게든 발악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다이아몬드 갑옷 정도는 좀 입어줄까요?
그 정도 배려?
이 정도는 약과 배려 정도.
<laughs> 음.
아니 근데 뭐 만드는 거야?
양심있지. 저요? 지금 아, 보면 알아요, 보면 알아요.
봐도 모르겠으니까 물어보는 거잖아. <laughs> 봐도 모르겠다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할 수 있어요.
현진님, 우리 작전 짜자.
네.
내가 표지판을 준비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다 들리니까 이리 와봐. 미우님이 뒤로 아, 말하면 안 되지.
다 들리거든요.
아,
<laughs>
잠시 후.
자, 이렇게 해서 미우님이 자기 친구인 일진 럭키블럭을 지키기 위해서 최상 벙커를 구축을 했는데요, 미우님.
네.
근데 문은 왜 활짝 열어놨대? <laughs>
<laughs> 들어오시라고. 어디 한번 들어와 봐.
아, 들어.
아.
야, 총 들고 있다. 총 들고 있다.
오.
그러면 나한테 방법이 있어. 호호호호호호호호호
아.
그게 뭐야?
볼링 간다. 안 들어가네? 그러면은 현재님, 다음 방법도 있어요.
어?
드릴
아, 그게 뭐야?
오, 드릴.
간다. 야, 안 뚫리냐 이거?
어라?
야, 안 뚫려.
오지 마라! 어쨌든 좋다!
어떡해?
죽어라!
아, 안 돼.
어라? 다음 작전.
다음 작전.
요거?
좋아. 그거면은 한 방에 부서지지. 고!
그게 뭔데?
야.
좋아!
후.
안 돼!
부서지는데.
안 돼!
후.
아싸, good, good.
이거 놔라!
좋아, 잘한다.
안 돼. 아, 내가 열심히 만든 곳이.
야, 야, 총질하는 거 보소 안 되겠다.
오. 아야.
들어갑시다. 현진님, 우리 아까 작전 짠 거 있잖아. 고!
오케이. 고.
어?
<laughs> 모르겠지, 모르겠지.
어? 아, 잠시만요.
오.
지금 빙글빙글 돌고 있죠?
누가요?
야.
아야!
야, 삼지창 던지기.
잘한다!
지금 뒤로 오고 있지? 로빈 어딨어?
뒤로 어떻게 가는데?
어? 아, 부셔진다! 이런 야!
<laughs> 쟤 욕할라 그랬다.
아니야, 욕하려 하지 않았어!
<laughs> 뚫었다!
야, 로빈!
오케이!
아!
아싸! 아싸!
야,
잡았다! 아싸, 병!
로빈! 안 돼!
만세, 만세!
안 돼!
<laughs>
잡았어요?
아, 내 친구 왜 죽여!
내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김미호 친구 여기에 잠들다.
내 친구 왜 죽여! 조심히 들어가.
제대로 <laughs> 조심히 들어가긴 어딜 조심히 들어가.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미호님은 친구를 지키는데 실패하셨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현재님의 친구를 괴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미호님 복수해야죠, 복수.
괴롭힐 수 있겠어요?
복수한다.
그래요, 미호님의 친구를 죽인 복수.
각오해라.
자, 그러면 현재님은 저기 끝에 따면 되겠다. 야, 근데 사이즈가 큰 마미 롱레그라서 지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응. 그러니까. 각오해라.
근데 우리도 잘 찾아야 돼. <laughs> 우리가 마미 롱레그니까 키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템을 이번에
손도 발도 다 길어서 아마 속도도 엄청 빠를 거란 말이지.
음. 음. 난 이거 입고.
허기워기 파피 플레이타임 하면은 또 그래팩 아니겠어요 이거?
오호. 오호.
뺨 때리기 뺨 때리기 뺨 때리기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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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아야, 아야. 기분이 나빠요. 아니야!
<gasps> 눈앞에 거대한 벽이 하나 생겼는데요. 그러면은 인간은 절대 뭐뭐에 이길 수 없다고.
아.
<laughs>
세상이 멸망할 거야.
괜찮아! 그럼 미호님한테는 제가 또 하나 드릴게요.
뭔데요, 뭔데요?
이거는 진짜 좀 도움 될 만한 거거든? 여기!
오. 오, 이거 뭐야? 허리케인.
그걸 읽으면 어떡해!
와!
<laughs>
허리케인, 허리케인.
<laughs> 당신이 내 자존심을 건드렸잖아.
뭐해! <laughs> 마음속으로 읽었어야지!
아, 정말. 어, 뭐야?
아, 터렛 설치했잖아!
아이, 정말.
그러면은 터렛 또 이겨먹을 만한 게 또 하나 있어 내가. 짜잔! 우리는 몬스터 쓰면 안 된다는 법이 없었잖아. 어?
응.
뭐야?
어, 뭐야?
와, 마미 롱레그 소환했어!
왜 이렇게 무서운 소리가 나요?
준비 끝났습니다.
와, 준비 끝났다는데요? 자, 그러면은 현재님의 친구를 괴롭히는 자 대 지키는 자 스타트!
각오해라!
각오해라 김현재!
와보세요.
<laughs> 일단 이 표지판부터 야야, 왜 어떻게 나냐 쟤!
뭐?
야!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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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오면 어떡해!
<laughs> 뭐야?
일진인데 일진!
어떻게 나갔어?
몰라! 어떻게 나왔어 쟤! 잠깐만, 저 친구 나왔으면 오히려 괴롭히기 더 수월해진 거 아닌가? 아싸, 떨어졌다!
어, 낙댐!
낙댐! 안 죽잖아.
더 올라가요.
아이,
오! 아, 다 올라간다!
쫓아 올라간다!
오, 연계, 연계.
아!
아니, 진짜 개무서워!
아! 아! 오, 살려줘! 잠깐만, 이럴 줄 알고 내가 물을 준비했지?
오!
아! 물을 준비한 보람이 있었구만.
오! 오, 똑똑한데.
오.
야, 쟤 벽 탈 수 있다는 말은 누가 안 해줬지 않았니?
아, 그거 터렛이 위로 올린 거예요.
아, 그래요? 잠깐만.
그럼 이 틈을 타자. 미호님 살아있죠?
살아있지요. 멀리서 구경 중이에요.
허리케인 터트려. 빨리!
허리케인! 에.
우와!
아, 잠깐!
우와!
오, 다 날라갔어.
우와!
우와!
날 따라오는 것 같은데, 허리케인?
쟤 왜 허리케인의 영향을 안 받지?
아닌가?
어라?
그니까.
도움이 전혀 안 되잖아! 안 되겠다.
어그로 끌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내가 철골렘을 소환할게!
빨리 해봐! 뭐든 해봐!
나와라 근육 철골렘! 오!
오, 먹혔다.
아!
우와!
아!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안돼! 이렇게 된 이상 핵미사일 발사!
뭐! 뭐!
아!
어?
도망가! 나 먼저 간다!
나는! 와!
아, 멈췄어!
떨어졌다! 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현재님의 친구 마미롱레그 여기에 잠들다.
나.
아하하하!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하하하!
이겼다리.
자, 그럼 과연 저는 샌즈를 지킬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샌즈를 지키기 위한 최강 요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단 제일 센 거부터 입죠.
제일 센 거.
OP가 못 입어!
오케이, 가보라.
제일 센 거.
야, 나도 입는다. 그러면 일단 나부터 무장을 해야겠구만. <laughs>
<laughs>
자, 제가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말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뭐야? 그, 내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go! 샌즈 형아를 넣어두고, 오케이, 내가 널 지금부터 지켜줄게. 걱정하지 마, my brother. 자, 그럼 지금부터 친구 괴롭히기 시작! 야, 가까이 오면 다 작동한다. 발사한다.
해봐. 어디 한번 해봐.
뭐 들었지 일단.
일단 들어가.
여기 여기.
당겨! 당겨! 지금이다!
아, 뭐야!
<laughs> 동네
뭐야,
에, 잠깐.
형아 소환!
나 바로 죽었는데?
어?
지나갈게요.
그냥 걸어가? 안 돼! 동네 형아 어디 갔어? 안 돼!
지나갈게요.
뭐야, 그냥 지나.
보안을 철저히 해놓으셨네요.
아, 미치겠네. 절대 못 들어올걸요? 어?
야!
잠깐만요.
어라?
뭐라?
누가 096이랑 눈 마주친 거 아니에요? 좋아, 드디어 시작된다. 옆집 형아 화났어. 다 죽었다 이 말이야.
왜 저래? 왜 저래? 저 괴물 왜 저래?
간다. 와, 뭐야?
어라?
어?
어라?
본인이랑 싸우는데요?
저 왜 우리 집에 구멍을 냈네?
어라? 어라?
안 돼! 안 돼!
아싸! 이거 뭐야?
안 돼!
뭐 여기 뚫렸다, 여기 뚫렸다 옆에.
감사합니다. 뚫린 김에 갑시다. 우리 샌즈 어딨을까?
샌즈 안 보이지? 안, 어? 으아!
<laughs> 까꿍. 오, 오,
찔다, 찔다. 또.
김.
뭐, 화났다. 샌즈 화났다!
오.
아싸!
아!
<laughs>
아!
어, 죽었네! 둘 다 죽었어?
아!
전략을 짜보죠.
내가 지킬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나를 지켜줘, 샌즈. 나 여기 들어가 있을게.
아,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
이거를 쓸까요? 이제?
그게 뭔데?
그거 let's go.
오케이.
그게 뭔데?
간다! 우리의 진심!
최후의 무기.
우리의 진심 간다!
어?
야.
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내 샌즈!
샌즈 죽어라!
어, 살아있다.
아.
에?
<laughs> 야, 무적이다! 진짜 지켜줄 필요가 없었어! 이제 뭐 쓸 것도 없어 보이는데 포기하세요.
아직 남아있어!
다음 플랜
아직도 다 플랜 B도 있어?
B.
아니 이거 씨 뭔데?
Plan B, plan B!
Hi. 얏.
야, 자라 소환했어! 어, 싸우고 있긴 한데 별 의미가 없는데?
어라?
제가 볼 땐 절대 못 죽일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끼리의 싸움만 남았구만.
아, 그만 죽여!
<laughs> 미호님 이제 끝나는 거야.
아, 한 번만 봐줘봐요.
<laughs>
아! 아, 샌즈 어떻게 해도 안 죽네.
안 죽는다니까.
아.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괴물 친구 지키기를 해봤는데요. 일단 미호님이랑 현재님이랑 꼴등 누구야?
미호님이요.
<laughs>
아, 그래? <laughs> 그러면은
<laughs>
아.
미호님 여기 올라가고 <laughs> 현재님 여기 올라가고,
오케이, 전 여기 올라갈게요.
그리고 저는 이겼으니까 오늘의 우승자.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아야. 안나.
안녕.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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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왜 왔네? 이것도 보실래요?